안녕하세요, 껨부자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로블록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자, 보물사냥 시뮬레이터라는 요런 게임입니다. 무슨 게임인지 알겠죠? 보물을 캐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근데 개발된 지는 좀 됐습니다. 거의 사 년이 다 돼가는데 현재 대략 한 이천 명 정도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뭐 꾸준히 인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난 인기는 아니지만. 이 게임에 들어오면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가운데 이렇게 모래밭이 있습니다. 모래밭이 있고, 이제 처음에는 약간 삽 같은 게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모래를 파는 거거든요. 이렇게 모래가 파지죠. 그럼 제 가방이 차고 있습니다. 자, 봐봐요. 제 가방이 게이지가 오씩 차고 있죠. 요거, 요 모래 하나당 오씩이에요. 이게 쭉쭉쭉쭉 이렇게 파줘요. 근데 보통 이게 겉을 안 파고 속까지 파더라고. 그럼 우와, 엄청 애들이 많이 파놨어요. 보면은 엄청 파놨죠? 밑에 지금 이 위에 보시면 깊이 육십사 블럭이라 나오죠. 제가 육십사 블럭 밑에까지 내려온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쭉쭉 파줘요. 그럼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이 보물상자, 희귀상자라고 뜨죠? 요거를 다 캐면 어, 보석과 돈을 또 추가적으로 또 줘요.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공통상자, 요거, 이런 거. 보석과 돈을 줍니다. 아유, 너무 좁아 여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밑에도 있네. 희귀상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줘요. 자, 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일단은 상자, 다른 애들이 발견해 놓은 상자입니다. 요게 내가 캐도 다른 사람한테는 보이는 것 같아. 내가 캐면 없어지잖아요. 다른 사람한테는 보이는 것 같아. 우와! 와, 엄청 많이 팔았네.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여기 보면은, 우와, 왜 이렇게 어두워? 모래기, 우와, 잠깐만. 모래가, 요 밑에 모래는 또 오백짜리예요. 제가 지금 삽이 한 번에 십씩 들 수 있는 삽이거든요. 이거 어느 세월에 파냐 이거. 대박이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밑으로 내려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판매 누르면 다시 위로 올라와서 내가 가방에 모아놓은 이 보물을 돈으로 바꿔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한번 다시 한번 밑으로 한 번만 더 내려가 볼게요. 애들이 파는 거, 우와! 와, 더 밑으로 내려가 볼까? 우와! 애들이 엄청 파놨습니다. 오! 와, 여기 밑에서부터는 요거 오십짜리야. 오십짜리 모래예요. 이게 장비가 좋아야겠지 아무래도. 밑으로 내려갈수록 좋은 상자가 나옵니다. 그거 외계인 상자. 야, 오천원짜리 언제 파고 앉아있냐 이거. 장비가 제가 <laughs> 좋지가 않아가지고 이걸 못 팔 것 같거든요. 이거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 좀 해봐야 되는데, 다시 올라가서 내 거 돈으로 팔고, 여기 상점 있습니다. 상점. 상점으로 오시면 일단 배낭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용량을 늘리는 거겠죠. 다음엔 천인데 삼에, 아유, 아직 없네 돈. 그리고 도구 같은 경우도 내가 한 번에 팔 수 있는 거. 이거 보면은 플러스 십 강도. 제가 아까 모래를 한 번 파면 모래가 십만큼 한 번에 들어오는 거고, 여기 십오, 사만 원. 어우, 비싸다. 이게 이십, 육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도구를 또 늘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펫, 펫은 뭐 하는 거죠? 펫 한번 사볼게요.
네, 펫을 하나 샀어요. 플러스 오 공구 강도라고 돼 있네. 아, 펫이 있으면, 아, 내 강도가 이게 십짜리거든요. 그럼 십오가 되나 보다. 아, 펫은 그냥 내 이 도구에 도움만 주는 거고, 그리고 쾌짝, 쾌짝이 있어요. 요게 쾌짝을 사잖아요. 요거는 스킨이더라고요. 스킨, 모자, 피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면은 여기 상자 모양 눌러보시면 이렇게 제가 아까 구매했던 쾌짝이 있어요. 쾌짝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면은 hot orange 요게 나왔죠. 여기 눌러보시면 hot orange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면 어디에 스킨을 쓸 건지 물어봐요. 그럼 배낭이다. 그럼 배낭이 오렌지색으로 변한 거고요. 아까 전에 요거, 요 스킨은 요 내가 푸는 삽 여기다가 적용을 하니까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킨을 뽑아가지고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돈을 벌다 보면 다른 섬으로 또 넘어갈 수가 있겠죠. 저기 보면은 캔디랜드 오천 원이나 드네. 오천 원 들고 뭐 이런 식으로 돈이 들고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화산, 토이랜드, 감옥 이렇게 있습니다. 또 화산으로 들어가 보면 어, 잠금 해제하려면은 뭐가 이렇게 또 많이 드네. 와우, 돈이 엄청 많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늘려나가면서 내 가방도 늘리고 이 삽도 좋은 걸로 해서 이 좋은 보물을 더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게임이겠죠. 그리고 요 발굴지가 보면은 발굴지 붕괴까지 남은 시간 십일 분이라고 뜨잖아요. 요게 처음에 이십오 분인가 삼십 분인가 요 정도로 설정이 됩니다. 처음에. 그러고 나서 십 분 동안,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은 내가 계속 발굴을 하는 거야. 밑으로 내려가면서 발굴을 하다가 이 시간이 끝나면은 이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서 위에 막 그 동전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거 먹으면 돈은 또 금방 또 벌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늘려가면서 내 장비 좋은 걸로 바꾸고, 그리고 더 좋은 보물을 팔 수 있도록 또 더 깊숙이 밑에까지 내려가서 더 좋은 보물을 발견을 하고 그 좋아진 장비로 그 보물을 캐면 되는 요런 게임입니다. 이거 재밌게 하시는 분 있으실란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 가능한 코드가 좀 많아가지고 그거 사용하려고 좀 왔고요. 자, 보시면은 코드는 요 왼쪽 여기 새 모양 누르시면 코드 입력란이 있습니다. 하나씩 써볼게요. 백 코인? 백 코인이네. 요거는 아, 상자 열 개 받은 거야? 잠깐만. 어? 아닌데? 뭐지? 뭘 받은 거지?
자, 이렇게까지 대략 한 열다섯 개 정도 쓴 것 같은데 많이 썼습니다. 와, 보석이 좀 많이 생겼어. 보석. 보석이 좀 많이 생겼고, 보석으로 뭘 하는 건가? 어쨌든 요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지금 현재 사용 가능한 코드가 워낙 좀 많아서 이렇게 좀 다 써보시면은 엄청난 보석을 얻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요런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